야, 동시에 만족하는 수, 이거는 겹쳐지는 걸 말하거든. 한번 보자. 두 가지 조건이 나와 있네. 가장 큰 자연수와 가장 작은 자연수의 차. 차하고 뺄셈이 좀 다른 거는 큰 거 빼기 작은 거를 해야지 차고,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빼기 하면 뺄셈이 돼. 그래서 앞에 거 빼기 뒤에 거 빼기 하면은 음수도 나올 수 있는데 나중에 배우겠지만 차라는 거 하여튼 큰 수 빼기 작은 수 하면 돼. 그다음 일단은 수직선 위에 나타내보자. 7 초과 32 미만 이렇게 하면 7 비어있고 7 안 들어간다. 초과하기 때문에 32 미만, 미만 안 들어가거든. 32가. 그 다음에 15 이상, 15 이상 48 이하, 15하고 48 둘 다 들어가. 그럼 겹쳐지는 거 요거 빗금치기. 수직선 두 개 만나는 것이거든. 15 이상 32 이하인데 큰 수가 32가 아니야. 이게 조심해야 돼. 31이야. 그리고 작은 수는 16이 아니고 15지. 15 포함되기 때문에. 그래서 32, 31 빼기 15 하면 16이 나와. 답은 16. 야, 이거 함정 많이 팠다 이거. 푹푹 팠다 이거 함정 이거. 삽으로 함정 엄청나게 파놨으니까 빠지지 않도록 한다.